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400년간의 노예 생활이 끝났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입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이집트에서 벗어나자마자 전쟁을 하게 되면 승패를 떠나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까 염려하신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출발해 지중해를 끼고 가나안 땅으로 가면 가장 가깝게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 못 미쳐 블레셋이란 강한 민족이 있기 때문에 노예로 살아왔던 이스라엘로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보여주신 능력으로 쉽게 제압할 수도 있겠지만 전쟁 자체만으로도 이스라엘은 낙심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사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기를 원하시기에 가까운 길이 아닌 시내산으로 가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나 광야 길로 갈 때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챙깁니다. 400년 전 요셉이 죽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아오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인데 그때 자기 유고를 가지고 나가라 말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유골이 가나안 땅에 옮겨지는 것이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요셉은 이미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만 후손들에게 유고를 가지고 나갈 것을 당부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거하고 살아야 할 땅은 그저 살기 좋은 곳이 아니라 약속의 땅이란 사실을 항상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닐까 합니다. 유월절의 규례를 정하고 여호와의 밤을 보낸 숙곳을 떠나 에담에 장막을 칩니다. 에담은 광야의 끝이자 시작입니다. 이제 광야로 들어가면 이집트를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숙곳을 떠나 광야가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세상의 어느 민족이 이동을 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나 인도한 적이 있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가까운 길, 빠른 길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 함께하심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은 비록 광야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새로운 땅을 사모하며 새로운 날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보이지 않지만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항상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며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과 성령을 따르길 원하오니 강한 손으로 붙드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